자, 19번 문제 볼게요. 일단은 여러분 모두 다 공비니까 이게 1이랑 마이너스 1 사이라는 건 다 파악을 하셨을 거예요. 자, 스케치를 볼게요. 자, 일단 여기가 어려웠던 이유가 분수에 대한 부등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구하셔야 되는데 요거 구할 때 좀 R이 있으면 헷갈려서 요거 이름을 X로 바꿔주고 구해볼게요. 그러면 X로 구하면 훨씬 더 느낌이 아, 분수함수 그래프구나 하고 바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략적인 그래프가 됐죠. 자, 그랬을 때 이 그래프 자체가 1이 되는 값은 x가 2일 때죠. 그래서 2일 때 1, 2,1이 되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 될 때는 x가 0일 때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0, 마이너스 1 이런 그래프를 지난다고 했을 때 이 그래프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그래프는 여기랑 요 그래프겠죠. 여기랑 요 그래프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좀 색칠을 해보면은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인 거예요. 요 그래프가 해당하는 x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x값은 어디예요? 2 이상이랑 0 이하 요 부분이 되겠죠. 요 그래프가 해당하는 x값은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 x는 2보다는 크거나 또는 x는 0보다는 작다. 여기 지금 뚫려 있는 거예요. 분홍 색깔로 뚫려 있다고. 여기 뚫려 있는 거. 여기가 지금 등호가 없으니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x라고 뒀으니까 이거 실제 값은 얼마였냐면 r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r은 요 범위에서 수렴하는구나 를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거 보시고 혼자 풀어보세요.